안녕. 네, 이 부입니다. 여러분, 이 부 시작할게요. 이 부. 일 부가 굉장히 짧았죠? 거의 십 초 컷이었어요. 십 초도 안 된 것 같아. 서진택 씨랑 커플로 하려고 이거 가져왔어. 검정색 곰돌이. 과연 그 아이가 그걸 쓸까? 예? 내가 쓰려면 써야지.
쫑아리의 괴롭힘을 잘 견뎌내게 키키키키윽.
저 맞는 거 좋아해서요. 쫑아리가 괴롭혀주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립다, 그녀의 괴롭힘. 근데 내가 보기엔 쫑아리도 날 좋아하거든요?
진짜 말 진짜 그렇게 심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 근데 약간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런지 좀 설레고 막 그러면 손 차가워지는 거 알아요? 약간 손저린 거 알아? 떨리면 손저린 거? 아, 손절이 아니고 손저린 거. 어디야?
나 내가 나 사진 보냈는데 거기 있는데
기다려봐. 잠깐만, 내가 여기 아마 중앙인 거 같거든? 잠깐만. 어디야, 여기가?
나 여기 자유상가.
자유상가? 어, 나도 상가인데 무슨?
안 되겠어. 나 마카롱 커피 들어가겠어. 나, 나, 나 여기
마카롱 커피?
이음.
있다가는 얼어 죽게 생겼고.
어어어, 알았다. 얼어 죽으면 안 되지.
언니, 언니 빨리 와야겠다. 나 지갑 없다.
지갑이 없다고? <laughs> 노지갑 빌드 뭐야? 쫑아리 여기 안에 있나? 어, 있네. 맞아, 뭐야. 모자. <laughs> 모자 뭐야? <laughs> 이미 모자 쓰고 왔어. 아, 너 거 가져왔는데.
뭔데? 나 이거 쓸래, 그럼.
어, 그래?
응.
좋아.
아니, 이거 근데 나도 오랜만이야, 언니.
야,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문제가 있어.
응. 왜?
내가 커피를 하나밖에 안 시켰다는 거고.
아, 어, 어, 어.
사실 딱히 문제는 아니긴 해.
도도한 저 매력 어떡하냐고, 진짜. 내가 사랑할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그치? 컨텐츠가 뭐냐면은 동전을 던져가지고 숫자가 나오면은 성공이고 그림이 나오면 실패야.
근데 만약에 동전이 없어지면?
이 새끼 뭐야?
없어지면 나 동전 많아.
그게 다 없어지면?
그게 다 없어지면
응.
일단은 여러분 진짜 시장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춥대. 아빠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말이야.
어.
아니, 내가 일어났는데 말이야, 아빠가.
어, 어, 어?
아빠가, 들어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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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그래가지고 아빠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말이야. 아니, 내가 일어났는데 말이야.
아. 아. <laughs>
<laughs> 아빠가 일어난 게 아니고 말이야.
아버지도 일어나셨겠지. 어.
그치, 그치. 근데 아빠가 나보고 어딜 가냐.
어,
어, 나 지금 밖에 나가. 했더니 지금 영하 십 도가 넘었는데 지금 어디 나가? 이래가지고 내가 린스 언니가 맛있는 거 사준대 이러고 나왔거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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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이야.
좋아! 그러면 너 무조건 맛있는 거 사줄게.
그래.
뭐 먹고 싶어? 따뜻한,
나, 나 저거, 저거 연보라 색깔 저거 스쿠시.
어?
그래, 옷도 사줄게.
저거 그리고 그리고 어, 나 근데 나 이거 처음 와봐 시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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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반이 맛있다고요? 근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맞지?
나 백반 좋아해. 나 한식 왕 좋아해.
뭐 좋아해, 밥?
나 국밥도 엄청 좋아하고 양념게장도 좋고.
의외로 애기 입맛이 아니네?
완전
그러면 뭘 싫어해?
너 빼고 다.
아...
언니만큼 싫어하는, 아니, 아니 언니만.
어?
<laughs>
<laughs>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근처래. 근데 거기도 줄이 길다고 들었거든?
에이, 밥 먹고 나서 호떡 먹겠지. 설마 호떡 먼저 먹고 밥 먹는 사람이 어딨나. 우리나 그렇게 먹는 거지. 뭐야.
줄 뭐야? 줄이 너무 긴데? 잠깐만, 옆에 거 다른 거는 줄 있나 보자. 이것도 줄인가 봐. 그치? 아, 너무 길다, 근데 이것도. 아까 이백 개 하나 나온 거는 쫑알이 줄게요.
언니는 호떡 먹지 마. 먹지 마.
아니야, 나오지. 이백 개도 나오지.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그게 맞아요.
에이, 아니야. 쫑알이 동전 성공 시 린스 씨 일 코 드릴게요. 무조건 성공하자, 무조건. 도전하고 던지면 돼.
응. 도전!
오, 나이스. 숫자, 오! 나이스!
나 운 좋은 사람이야. 근데 언니는 모르는 거다.
도전!
도전하시고.
나도 운 좋은 사람이다. <laughs> 나도 운 좋은 사람이.
오? 뭐야?
잘 먹겠습니다. 훌륭. 아, 아. 자, 넥스트.
언니, 나 도저히 안 되겠어. 우리 커피 한 잔 더 할까?
커피? 커피 먹고 싶어?
아니, 커피가 맛있는 거 싶은 건 아닌데 눈앞에 카페가 보이길래.
근데 막 떡볶이 이런 거 안 먹고 싶어?
시장 방송하려면 그런 거 먹어야 되는데. 너무
우리 돈까스 먹을까?
다른 데 갈까?
아, 다른 데 갈까?
응, 응.
근데 우리 <laughs> 이러다가 계속 다른 데 갈까?
응, 다른 데, 다른 데, 다른 데 하다가 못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못 가는 거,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아무래도?
전에도 우리 뭐 마실 거라도 하나 살래? 아니면은 뭐
저기 카페를 들어가 볼래? 아니, 그러면?
카페 갈까?
난 상관없는데 우리 너무 많이 먹는 것 같긴 해. 계속 먹기만 하잖아.
그런가? 근데 원래 시장 방송이 좀 먹기만 하긴 하거든? 안녕. 나이스. 그건 안 되죠.
밥 먹고 커피를 안 마신다고?
그럼 우리 남대문 커피 먹자.
그건 막.
아, 남대문 커피가 아니다. 남산 커피. 남대문에 남산 커피가 있더라고. 남산이 가깝나요, 여기서? 남대문에서? 아, 가깝대. 남대문 앞이 남산이래.
남산타워?
어, 남산타워. 거기 가서 자물쇠 걸래, 우리?
어.
우리 영원한 사랑을 약속할래? 근데, 어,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어, 여기다, 여기다. 찾았어, 여기 앞에. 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여기.
어, 아, 이렇게 많아졌어, 갑자기?
아, 여기 엔화 환전하려고 들어오시는 거야?
아, 그런가? 한번 보기만 하자. 어, 자리가 없다, 근데. 어, 이 층도 있다. 이 층 가볼까? 그래. 뭐 마시고 싶어?
언니, 근데 동전 일단 던져.
알았어. 도전!
오, 너 것도 내가 대신 돌려도 돼?
응.
쫑알이 것도 제가 지금 운이 좋거든요? 쫑알이 거 동전!
너 먹을 수 있어.